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 삼성이 갤럭시Z 폴드2 가격 책정 실패를 인정을 했습니다. 갤럭시Z 폴드 출고가는 239만원에 나왔는데요. 물론 상품성이 워낙 좋아져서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은 했었지만 비싼 게 사실이었죠. 그런데 오늘 삼성이 갤럭시Z 폴드2 출고가를 50만원을 확 쳐버렸습니다. 정말 파격적으로 가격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이례적이죠. 갤럭시Z 폴드2가 언제 나왔죠? 2020년 8월 5일 갤럭시 언팩으로 이런 제품이 나올 거라고 알렸고요. 한국에는 9월 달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불과 7개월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금액을 50만 원을 쳐버렸습니다. 이거는 구매를 하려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가격이 확 다운됐으니까 사실 출고가가 다운됐다는 거는 그 이상 낮아진다는 거거든요. 카드 할인, 여러 가지 할인 혜택을 접목하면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거고요. 또 공시지원금이랑 여러 가지 또 통신사 할인 혜택 받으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먼저 산 사람들은 어떨까요? 정말 충격적이라 할 수 있겠죠. 처음에 예판으로 구매하신 분들은 다소 황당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때는 할인도 없이 전체 금액을 다 주고 샀어야 되고 여러 가지 선물을 받긴 했지만 출고가가 50만원 낮아진다는 거는 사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물론 갤럭시 Z 폴드 1도 가격 할인을 했던 이력이 있죠. 어느 정도 1년 가까이 되니까 구매할 수 있는 가격대를 맞추긴 했지만 이번 갤럭시 Z 폴드 2처럼 나온 지 얼마 안 된 폰이 가격 할인을 이렇게 세게 한 경우는 없다고 봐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장기적으로 삼성한테 좋을까요? 사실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죠. 처음 산 사람들은 가격이 이렇게 낮아질 거란 생각을 안 하잖아요. 지금 사용하는 분들은 팔면 어느 정도의 중고가를 보장받았었는데 50만 원이 다운이 되면서 더 폭락이 되는 그런 중고가를 형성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삼성은 이렇게 갤럭시 Z 폴드 가격 책정을 실패했음을 공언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삼성도 사실 가격 내리고 싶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가격을 내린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가격을 이렇게 많이 내렸다는 거는 그만큼 갤럭시 Z 폴드가 안 팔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삼성의 입장에서는 가격 책정이 실패했음을 인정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 가격이 낮아졌기 때문에 판매량이 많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기존에 너무 비싸서 선택하지 못했던 분들이라면 갤럭시 Z 폴드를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가격이 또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갤럭시 Z 폴드2 충분히 매력적이에요. 화면을 접을 수 있고 대화면의 매력을 느낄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프리미엄 폰으로 정말 고성능의 가치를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단점이 굉장히 또 큽니다. 모시고 살아야 되는 폰과도 같아요. 얘는 화면을 접는 제품이기 때문에 떨어뜨리기만 해도 파손 위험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접어서 당겼을 때 이게 두께가 꽤나 두껍습니다. 그래서 휴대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이제 여름이죠. 접어서 사용하는 폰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사용 편의성 면에서는 떨어지는 점이 있습니다. 저는 갤럭시Z 폴드2 만족스러운 폰이라 생각해요. 신기술을 정말 제대로 경험할 수 있는 폰이거든요. 그리고 샤오미, 화웨이 다 폴더블 스마트폰 출시해서 기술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 업체들 중에서는 가장 삼성이 앞서 나가는 그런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번처럼 가격으로 소비자와의 이런 신뢰가 깨진다면 결코 삼성에게 좋은 일은 아니니까 앞으로 갤럭시 Z 폴드 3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때는 가격을 좀 파격적으로 낮춰서 굳이 할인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많이 구입할 수 있는 가격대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